거대한 규모와 깊고 푸른빛으로 몽골의 푸른 진주라 불리는 해발 1,645m의 호수, 홉스굴. 바다같이 넓은 호수가 겨울이면 꽝꽝 얼어 썰매를 즐기는 건 물론 말과 마차도 오가는 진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이곳의 겨울을 만끽할 수 있는 얼음 축제를 앞두고 노래 연습이 한창인 두 사람. 때려가면은 저기 자기 고향에서 예, 한다 거기에 좀 생각지도 않고 그냥 열심히 지금 지원 사결 하기로 왔습니다. 맞고 아까 연습을 좀 하는 것은 소리가 끊고 맺는 것이 좀 부족하고 발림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 면 좀만 조금 보강을 시켜주었고 그리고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열심히 좀 잘하라는 뜻에서 격려 해줬습니다. 몽골의 국민가수 세라 씨입니다. 2007년 평양에서 몽골 대표로 공연을 펼치며 실력을 뽐낸 세라 씨. 몽골 국립문화예술대학에서 오페라를 전공하고 홉수굴의 최연소 예술단장으로 활약해 홉수굴에서는 모르는 이가 없는 유명 인사인데요. 영화에 출연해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기도 했죠. 한국과의 인연은 흡스불과 대전광역시 서구가 국제 우호 도시 결연을 체결하며 시작됐습니다. 흡스불의 도시사에서 저분과 우리 그흡스불의 최고의 단장이 예술 단장이 있는데 이분 좀좀 신경을 써 달라. 한국에 유학을 보내 주고 한국 음악을 접하게 해 달라. 해서 제가 지금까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8년 동안 신경을 써 주고 있습니다. ий яг гэвэл яг өмнө солонгосын пансурын хүмээх үндэсний дууг сонирхсан бэ гэвэл би өөрөө доочин хүн а 우측네 도구에 대해서 토양 언니 사회 훌륭 아홉 엔들두개 가르치고 있죠. 비일루이 사단 소속 헤르테 사단 팀 모처럼 비사회 헤르테 베이스터 헤르테 모처럼 투 사회인 미팅도 아까 우측네 도구인 더 봅게 나가서 우측네 도구는 서행고 휴스. 이후 문화 사절로서 꾸준히 한국과 몽골을 오가며 한국어도 공부했는데요. 지난해에는 한국의 전통문화원에서 6개월 동안 판소리와 전통 악기를 배웠습니다. 새벽마다 산책하며 노래 연습까지. 익숙지 않은 한국어 발음 때문에 쉴틈 없는 연습 강행군이었는데요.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일이 그저 즐겁기만 했답니다. 온 나라에서 이런 정은 조심히 선생님 만나서 선생님을 만나서 너무 기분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어 제가 어, 몽골 사람 때문에 그 발음 케이스 그, 그거 때문에 너무 어려워요. 어차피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은 열심히 가르쳐 주소서. 우리 선생님이 너무 감사합니다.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기 위해 고향 흡수굴의 얼음 축제를 찾았습니다. 한국에서 함께 연습했던 단원들도 세라 씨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나섭니다. 국민 가수에서 한국 전통 문화 전도사로의 첫걸음. 한국 국악의 첫인상을 잘 남겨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일까요? 수없이 오른 무대임에도 유독 긴장이 풀리지 않는데요. 너무 잘하고 싶었데 날렸어. 조금, 조금 조금 날렸어. 아 만큼 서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그래도 고향 무대에서 했으니까 너무 좋아요. 세라 씨의 아쉬움과는 달리 관객들의 반응은 뜨겁기만 합니다.

бас пансурын юм цоглог байдаг а тэр цоглог аялганууд нь бол Монгол дуутын дууны цоглогтай бас төстэй хэсгүүд байдаг учраас надад сонирхолтой байсан ойрхан хэсгүүд бас байсан мэдээж хэцүү хэсгүүд бас байсан Солонгосын үндэсний хандлагата хөгжим тавсан надад их гайхалтай байсан мэдээж ард түмэн сайхан хүлээж авсан Солонгосын ард урныг бол хөгжмийг бол маш их гайхалтай байна гэж би баяртайгаар манай Монгол үзэж хүлээж авсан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오페라 가수에서 한국 전통을 알리는 제1호 국악 전도사로 제라 씨는 앞으로도 노래와 춤, 악기 연습을 이어다가 몽골 전역에 한국 전통 문화만의 매력을 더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